안녕하십니까, 댄스살사 핸슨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살사 댄스 팁은 어, basic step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전편에 검색을 해보시면 살사 댄스 basic step 기본편에서 제가 포인트로 삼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둔 링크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은 그 한 단계에서 어, 그 단계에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하나의 간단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드릴 스텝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제자리, 앞, 제자리, 제자리, 뒤, 제자리 스텝을 밟는 걸 좀 더 많이 연습을 하셨다면 이제는 여기서 약간의 좀 더 더 멋스러운 회전을 넣어보도록 할까요? 마치 네, 땅을 이렇게 파듯이 드릴, 네, 뚫고 들어가듯이 스텝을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좀 더 더 잘 느껴보기 위해서 제자리 스텝을 먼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발 모양은 분명히 그냥 떨어지지 않고 볼부터, 볼부터 in에서 아웃, in에서 아웃, 제 척추 안쪽으로 in에서 아웃, in에서 아웃 방향으로 밟게 될 겁니다. 그래서 quick, quick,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뒤를 돌아서 보여드리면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아마 다리 모양을 보시면 다리가 마치 어, 안으로 이렇게 접히는 듯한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건데요. 라인들을. 근데 절대 다리가 안장으로 돼서 어, 스텝을 걷는 게 아닙니다. 발 모양부터 발 디딤부터 내 하체에 있는 이 다리 전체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인 거지, 라인인 거지, 절대 예, 다리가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발 디딤부터 먼저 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점점 어, 중심을 모아보는 연습을 해서 그것들을 basic step에 같이 연결을 시켜보시면 훨씬 더 더, 음, 어, 그 뒤에 이 위쪽으로 올라오는 움직임들을 훨씬 더 쓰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스텝의 거리는 실제적으로 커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빠른 음악에 스텝을 크게 크게 밟는 스텝은 좀 더 더 자제해 주시고, 오히려 내가 제자리와 앞, and 제자리, and 제자리와 and 뒤, and 제자리, and 다시 이를 유지할 수 있는 basic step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도움이 되셨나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도움이 안 되셨더라도 네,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니까 어, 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수 있겠죠?
어, 다음 편에는 바로 이 드릴 스텝에 이어서 이 드릴 스텝을 응용한 step ball heel, step ball ball, step ball up 편을 바로 업로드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예, 계속 생각하고 찍어보는데 뭔가 딱 깔끔하게 영상이, 아, 예, 컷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곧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댄스살사 핸슨이었습니다. Keep dancing, keep healthy.